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이십 회 담양 대나무 축제장의 프로그램 소식입니다. 축제 현장 곳곳에서 오전, 오후에는 대소쿠리 물고기 잡기, 대나무 역사문화 퍼레이드, 죽치 아리랑 플래시몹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요. 야간에는 트로트 공연, 이디엠 파티, 연극, 푸른 음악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대나무 축제 정말 한껏 즐기고 계신가요? 네, 일찍 오셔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볼거리, 다양한 체험할 거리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실은 방송 현장에 지금 앉아있지만 어, 발은, 마음은 <laughs> 이곳을 떠나 있습니다. 자꾸 돌아다니고 싶고 구경하고 싶고 그렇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하시리라 믿습니다. 제이십 회 대나무 축제 슬로건이요, 운수대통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담양에 오셔서 운수대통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운수대통 뜻도 있습니다. 운, 해피니스인데요. 죽녹원 대숲을 거닐면서 대나무의 기운을 좀 받고요. 대숲에서 불어오는 상쾌한 바람과 함께 심신의 행복을 찾는 힐링 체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운수대통의 수, 리버. 네, 영산강 시원한 그 청정한 관방천에서 물과 함께 놀아보는 체험도 하실 수가 있고요. 대, bamboo. 네, 어, 추억의 죽물시장에서 대나무의 과거를 느끼고요. 대나무의 다양한 활용 가치에 대해서 공감해보는 체험입니다. 대나무 죽제품 저 조금 전에도 소개해드렸는데 굉장히 많은 또 작품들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고요. 통, 밀레니엄입니다. 대나무와 함께 온 담양의 과거 천년과 또 미래 천년을 잇는 대나무 축제의 비전을 체험하는 공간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예. 자, 축제 현장에서 인증샷 찍고요. 샵, 초록 담양, 샵, 담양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어, 사진을 또 인화해주고 입장권이나 기념품을 드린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생생정보통신도 함께 하시고요. 담양으로 추억여행 칠공팔공 교복, 한복, 드레스, 캐릭터 옷 등 추억의 옷을 입고 축제장과 뭐 관광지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어서 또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기념품을 드린다고 합니다. 샵 초록 담양, 샵 담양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 아! 담빛 라디오스타도 빼지 마세요. <laughs> 서운하니까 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야간에도 축제 프로그램 굉장히 많은데요. 오후 여섯 시부터 삼십 분, 네, 어, 여덟 시까지 이디엠 콘서트에 춘자와 가수 김성수 씨도 출연한다고 합니다. 오늘과 내일 오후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담빛 예술창고 옆에 정자에서요. 연극 쌀엿 잘 만드는 집이라는 공연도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대숲 맑은 공기를 자랑하는 담양의 하늘 아래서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는 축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래 한 곡 띄워드리죠. 걸스데이가 부릅니다. 달링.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welcome to the spectacular Thursday summer party. Hey, are you ready?
요즘 연인들은 키스하기 시작한대. 사랑을 어리숙하고 낯을 가리는데 사랑을 내 틀 안에 갇혀 매일 가짜 같은 진짜 사랑도 표현 못했는데 사랑을 나처럼 내 맘에 날아앉아 벌처럼 사랑에 톡 쏘니까 달콤한 유혹에 빠져나. Call me your darling, darling 나를 녹여줘. Sugar pop, lollipop 소리칠 거야. Call you my darling, darling 그댄 달콤해. Oh 화끈해 더 뜨겁게 only you. Sugar, sugar, sugar 너만이 나의 스타. 사랑에 빠져 소주로 노래를 불러볼까. 달아 달아 밝아 저 달도 내 맘 알까. Sugar, sugar, sugar 달콤히 oh my god. 상큼하게 톡톡 쏘는 팝팝팝 내 목이 따끔하고 간지럽게 my my my. I fell in love with you. 빠져들고 싶어 네 안에. 나처럼 내 맘에 날아앉아 벌처럼 사랑에 톡 쏘니까 달콤한 유혹에 빠져나. Call me your darling, darling 나를 녹여줘. Sugar pop, lollipop 소리칠 거야. Call you my darling, darling 그댄 달콤해. Oh 화끈해 더 뜨겁게 only you. 쏟아지는 바닷가 위에 살포시 그대 무릎에 기대 누워.